아빠! 바게트 트트트트트 파리 바게트. 둘이 없네 셋이 없네 넷이 없네 그나마 여행 어때?
벨트. 오늘 할머니네 가서 뭐 할 건데?
괴롭힐 거야.
응?
괴롭.
누구를?
목표는 이미 정해져 있다.
누군데 목표가?
나의 목표는 아빠한테도 갈 수 있고 엄마한테도 갈 수 있고 할머니한테도 갈 수 있어.
어제 준우랑 게임에서 재밌었어?
응. 어제 한 판은 이겼어.
한 판? 몇 판을 했는데?
여섯 판을 해서 한 판을 이겼고 나머지 다 졌어. 클라우드 팩이 너무 좋아. 사기야.
그게 뭔데?
백팩이 하늘 막 날아다닐 수 있어.
아, 그 하늘 날아다니는 거 알아.
어, 어.
아이템 아니야?
그걸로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응.
근데 근접이랑 하늘은 싸우기가 너무 차이나.
어디가 더 좋아? 하늘?
어.
왜?
하늘은 막 날아다니잖아.
응.
그래서 집중 공격을 할 수 있잖아.
음,
땅은 거의 하늘을 많이 못 봐.
그건 맞는 말이지.
화살도 넉넉해야 되고 블록도 넉넉해야 해.
왠지 알아, 봐봐. 하늘에, 있, 하늘에 있으면 적은 거의 대부분 땅에 있으니까 땅만 보면 되잖아. 근데 땅에 있는 애는 땅에도 적이 있고 하늘에도 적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도 나는 백팩은 잡을 줄 알아.
왜?
백팩.
어떻게 잡아?
어? 나도 백팩이고 그 친구도 백팩 있으면 따라가면 돼.
그래서 지금 어떤 어떤 게 제일 좋아?
백팩!
아니 에어리 아니면은 뭐 바바리안?
에어리.
에어리가 아직도 좋아?
응.
에어리가 왜 좋아?
에어리는 공격을 한 명씩 죽일 때마다 데미지 공격이 업그레이드 돼.
아, 한, 한 명 네가 물리치 잡으면 네,
한 명 죽이면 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로 업그레이드 돼.
네 공격력이 더 세져?
어, 내 나무걸.
아, 아.
그러다 계속 업그레이드 하다가 백 데미지가 되는 거지.
내가 어제 뭐로 했어?
어젠 윔.
윔?
어.
윔은 처음 들어보네.
윔은 이십 레벨로 가야 해.
그 여섯 판 중에 한 판 이겼다며. 그 이겼을 때가 무슨 캐릭터였냐고.
여섯 번째쯤이 윔.
한 판 이겼다며, 한 번.
어, 그러니까 그게 윔이라고.
윔이었어?
내가 아주 그냥 플라잉 백백으로 날아가지고 아주 그냥 랩을 아주 그냥 팍팍팍.
그랬어?
어.
그게 재밌냐? 어? 그게 재밌냐고.
근데 누가 이길지는 사실 몰라.
그 당연한 거지만 가서 할머니네 가서 할머니 아침밥 주세요 이래. 알았어?
응.
오늘 밥 먹자.
사, 사, 십육이지.
어?
사, 사가 십육이지.
구구단?
어.
어, 그치.
그치?
어,
그럼 배드워즈의 사 인 모드 있잖아.
응,
마인크래프트 말고 럭키블럭.
응,
그게 네 팀으로 이뤄져 있는데 그 거기 다 들어오면 열여섯 명 서버가 되는 건가?
응. 열여섯 명이서 한 판을 같이 하는 거야?
어. 다.
야, 로블록스는 최고 레벨이 몇인데?
오십.
오십? 넌 몇이야?
오.
오십오? 넌 몇이야?
나 이십.
아직도 이십이야?
일.
이십일? 왜 이렇게 너 근데 말을 이렇게 천천히 해? 한 번에 그냥 이십일, 오십오 이러면 되지. 왜 그래?
오십오가 최종, 최종 키트.
응. 어,
우리가 언제 키트 세 개 그거 현질했잖아.
어, 어, 어.
그거 공짜로 줄걸?
아, 그래?
그 레벨이 끝까지 올라가면.
아, 지금 당장 주는 게 아니고?
어, 나는 공짜로 얻은 거잖아. 근데 그거는 사실 로벅스도 현질해야 되고 키트를 얻으려면 또 깨야 해.
너 그때 그거 적은 돈 아니었어. 꽤 큰 돈이었어. 한 만 오천 원 했던 것 같은데?
우리 루멘이랑 엠버 키트도 만 오천 원 했어.
아, 그거는 한 칠천 원? 팔천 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아. 아니, 뭐, 알,
어, 내가 몇 개를 현질한 거냐?
너 너무 많이 했어, 현질. 현질 많이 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치. 놀 때 친구들한테 나쁜 말 하면 돼, 안 돼?
안 돼!
응.
배드워즈의 플라잉 백팩이 하늘 럭키블럭에서 나오거든?
어. 하늘 럭키블럭?
어, 그게 운이 있어야 해.
뭐니?
어. 그거 점프를 계속 누르면
응.
날아올라.
나, 날아올라. 이렇게 한다고?
어, 날아. 날아가.
아, 그냥 난다고?
어.
응, 아,
근데 사신 키트랑 그게 있으면 레, 버그가 좀 걸려.
어. 사신 키트는 또 뭐야?
사신이 사실 지옥의 사람이잖아, 사신.
어, 어.
그렇,
거기에 사신이랑 캐릭터가 있어?
어.
이름이 뭔데, 사신 캐릭터 이름이?
사신은 아는데 이름 정확히 몰라.
아, 그래? 뭐, 엠버, 엠버 이런 이름이 있어?
최강자 워리어. 어.
어, 워리어가 최강자야?
걔도 워리어가 제일 강력해.
어?
워리어는 기술이 없어. 갑바.
어.
갑바가 빨간색이야.
아, 아니, 근- 근데 저번엔 에어리가 가장 강력하다며.
대놓고 엄청 멋있어. 에어리도 강력하지.
그리고 바바리안도 나한테 강력하다 그랬어.
근본의 사기 키트가 뭔지 알아?
근본 사기 키트는 뭔데?
에어리, 파이로, 또 위스퍼.
어.
위스퍼가 왜 좋은지 알아?
모르지?
상대방을 살릴 수 있어.
뭐?
준우가 위스퍼 하면은 내 떨어지지?
응, 응.
참새 버튼 딱 하고 눌러요.
깃털 모양을. 그럼
응.
그 새가 날라와서 뚝 올려줘.
아, 같은 편을 살려주는 거야?
어.
오, 좋네.
그 체력도 힐도 해줘, 힐.
위스퍼?
응. 공격도 할 수 있어.
나빠. 당연히 공격할 수 있겠지.
이렇게 받아라!
그거 근데 꼭 받아라 이래야 돼? <laughs> 받아라 이래야 돼?
또 근본의 사기 키트.
아니, 근본의 하이키트 도대체 몇 개야?
워리어. 엄청 많아.
아, 많어?
근본의 lucky block 중 제일 안 좋은 거는 일반 럭블, 제일 좋은 건 휴즈, 별자리 럭블. 별자리 활이 근본이야. 엄청 강해.
아, 그래?
봐봐. 봐봐. 쏘면 막 폭발해.
음,
업데이트가 되면서 그거 또 나왔어. 무지개 럭블이 나오면 좋겠다. 뭐 무지개 럭블이 떠야지 내가 또 어떻게든 하는데. 무지개 럭블 때가 삼 분 때 나오고 육 분 때 나오거든?
무지개,
럭블.
럭키블럭?
어.
아, 그 럭키블럭 중에서 큰 거?
어, 근데 그거 중 항아리를 열면은 신발이 나오는데 그것도 핵이야.
아, 어. 핵이라고?
어.
왜?
점프를 팔 단 점프를 할 수 있어.
아, 아니, 핵이 아니고, 그러면 사기, 사기 아이템 아니야?
신이라고 근본의 사기템이라고 볼 수 있어.
아, 또 근본에 사기. 너 뭐든지 왜 자꾸 근본을 붙여요, 본을?
근데 제일 쓰레기인 게 뭔지 알아? 바바리안.
어? 아까 바바리안 세다며. 아닌가? 어려가 세다 그랬나?
바바리안은 세다는 정도는 있는데 하나 안 좋은 점, 나무검으로 싸워야 해.
어.
초반에.
원래 다 초반엔 나무검 아니야?
나무검이지. 근데 걔는 검을 업그레이드 못해. 적을 때려서 게이지를 채워야 해.
아, 다른 애들은 처음부터 자기만의 검이 있어?
어.
아, 그게 나무검보다 더 강력하고?
어.
아,
바바리안의 최종 검, 레블, 레이지 블레이드.
아, 그럼 에, 에어리의 최종 검은? 다 똑같은 레이지 블레이드야?
에어리는 레이지 블레이드는 없어.
아, 그래?
바바리안은 레이지 블레이드를 착용할 수 있는데
어.
에어리는 나무검 같은 걸 살 수 있지? 그래서 그런 거야. 근데 제일 강력한 게 워리어걸. 아니 아니 아니.
에어리라며 아니야? 워리어야 또?
에어리야. 에어리가 칼 백 킬을 한 채로 한 대 때리지?
어.
구십구 데미지가 들어가. 데미지도 최강 업그레이드하고 싸움도 많이 하면은 걔는 강력해져.
응. 체력이 몇인데 구십구 데미지가 들어가? 체력이 구십구 아니었어?
원래 업데이트가 돼서 에어리는 백오십이야, 체력이.
아, 백오십이야?
백에서 오십을 더 추가했어.
백에서 오십을 더하면 백오십이지만, 그럼 백오십에서 팔십을 빼면?
이십.
이 아닌 칠십.
오, 그러면 팔십을 빼면 칠십이잖아.
어.
그럼 백오십에서 팔십일을 빼면?
어?
팔십일. 아까 팔십을 뺐을 때 몇이었어? 백오십.
칠십.
그래. 백오십에서 팔십을 뺐을 때 칠십이었는데 팔십일을 빼면 칠십에서 또 하나만 빠지면 되잖아.
칠십. 또 육십구.
어, 맞았어.
내가 걔네랑 싸울 때 체력이 줄어들잖아?
응.
나처럼 컨트롤을 잘한 애들은 살기 위해 텔레폴로 막 도망가.
너 컨트롤 잘 못하던데? 너 막 못하면 막 떨어지고서 막 소리 지르잖아.
내가 이십 레벨까지 간 게 어디야. 와, 나 이십오 레벨 봤네. 어제 삼십도 봤어. 레벨이 삼십 레벨인 걸 봤어.
본 거야?
되게 높은 거지.
하루 종일 그것만 했나?
근데 하나
야, 이거 가져가, 가져가서 할머니 가게 옆에서 사 먹어. 주머니에 너 그때 아빠가 준 건데 여기다 또 놔두고 가지 않았어? 주머니 없어?
아니 있어. 그때 또 꼬박이 씨야. 아빠, 진짜 근본의 사기템이 레벨 저거네트야.
아, 왜? 응. 응?
저거네트.
저거네트?
응.
그건 또 뭔데?
저거넷 바바리야.
저거넷 바바리안?
갑바는 없는데 칼이 이렇게 움직여.
어.
징, 징, 무한 회전 회오리 하면은 다 죽어.
바바리안 아이템이야?
응.
어. 아, 바바리안 약하다며.
그게 몇 점으로 나오는지 알아? 영 점 일인데 나오는 확률이 나는 그거를 언제 얻어봤어.
응. 응. 아, 진짜?
데미지가 겁나 세지만 체력은 겁나 빨리 산다는 점.
그게 재밌어? 응, 대단해.
나는 맨날 다른 게임은 별로 안 하잖아. 내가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이 배드워즈.
로블.
또 내가 제일 많이 좋아하는 게임이 로블록스 안에서
월드 디펜서, 월드 디펜더.
또 하나 있어 있어.
모르지, 어떻게 알아, 내가.
좀비.
좀비. 희한한 게임 좋아해, 하여튼간.
아 근데 음, 핵을 쓸 수 있대. 핸드폰으로도.
핸드폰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써?
나도 핵 쓰는 방법을 배워서.
그러면 반칙이잖아.
아니지. 신고당했지.
아, 그럼 캐릭터 삭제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그대로 신고당하는 거야. 별일 없어.
별일 없어?
핵이다! 핵이다! 신고! 신고!
야, 배 안 고프냐?
응? 응.
아빠 아까 화장실을 갔더니, 갔다 왔더니 배가 아프네. 차가 왜 이렇게 많이 막혀?
몰라, 안 막히다며.
안 막힐 줄 알았지. 우리 또 한번 놀러 갈까? 방학이니까? 둘이?
어디?
둘이 갈까? 넷이 갈까? 둘이?
어디 갈까?
어디 갈지 생각을 해봐야지.
올여름엔 둘이었네, 셋이었네.
둘이 어때? 셋이 어때? 어때?
둘.
여기 어때?
둘로 가자. 너 어디 갈 거야?
오, 차가 너무 막힌 많다.
둘이 있네, 셋이 있네, 넷이 있네. 배드워즈에서 해커 알아? 배드워즈에서 운영자 알아?
누군지 몰라, 그 사람이.
운영자는 강태풍이야.
어?
강태풍.
강태풍이 누군데?
배드워즈 사람.
근데 왜 이름이 강태풍이야?
제목.
제목이?
어, 실제 이름은 강태풍 아닐걸?
유튜브? 유튜브 채널 이름이 강태풍이야? 어.
강태풍이 운영자여서 핵을 없앨 수 있어.
응. 아, 그래?
핵, no 이렇게 쓰면은 핵이 나가죠, 갑자기.
응. 아, 그래?
핵만 나가죠. 나머지 애들은 다 안 나가죠.
그런 기능이 있어?
응, 강태풍이야. 강태풍은 운영자야, 운영자.
운영자?
응.
너도 열심히 게임을 열심히 잘해서 엄청 잘하면 로블록스 회사에 취직하면 되잖아.
조언 요청 바란다.
어? 뭐야?
나는 맨날 이래. 준, 내가 위험하면 준우한테 지원 요청해.
그럼 준우가 도와줘?
어.
그럼 네가 뭐 좋다고 도와주냐?
내가 위험해지면 준우야 도와줘!
응.
텔레폴, 텔레폴. 푹, 뚝, 뚝.
뭐, 또 뭐, 뚝배기?
어, 뚜배기. 내가 그 친구랑 싸우고 있다가 내 체력이 일밖에 없어. 난 텔레폴을 도망가. 이때 준우야 도와줘! 형아 죽는다! 그때 풍선이 있는데 그 친구는 활이 있었어.
음.
텔레포트 엄청나게 넉넉히 있어, 그거지. 그러다 도망갔잖아? 그러다가 내 체력이 백오십이 되자 그 치, 준우가 백일로 변했어. 그래서 나는 아주 뒤통수를 딴데 뚝배기, 뚝배기, 활로 뚝배기, 뚝배기, 주카 주카 바주카 뚝배기. 준우가 자꾸 나랑 일 대일 대결하지.
감마. 준우가?
어. 지가 질 거면서 왜 자꾸 나한테 일 대일 대결을 하냐.
아니지, 모르지, 막. 준우가 이길 수도 있지. 왜 네가 맨 이길 거라고 생각하냐, 네가?
내가 준우,
이길 때 있고 질 때 있는 거지?
내가 제일 잘해.
아니야.
수호가 나보다 레벨은 적을지.
수호는 배드워즈보다 다른 게임을 더 많이 좋아하지 않아?
그건 맞지. 걔 배드워즈도 많이 해.
그래요?
걔는 뭐 열두 시에 연락해서 같이 게임한대, 사람이랑. 말이 안 되지.
응. 밤?
밤 열두 시.
수호는 잠이 별로 없나 보지. 타균상네 가서 잠깐 놀다 와도 되고.
딱딱딱딱.
응, 타균상네.
아빠, 배드워즈의 갓게임 알려줄까?
응?
나 언제 준우가 죽었을 때 나 혼자 버그 걸렸다.
응. 버그?
어, 갓게임.
갓겜이 뭔데?
갑자기 뒤로 갔는데 바로 절벽으로 떨어지는 게 버그야.
아, 그래서 어떻게 했어?
내가 이렇게 했어. 아이, 핑 좀 고쳐달라고! 또 떨어져 죽었잖아.
누구한테 그렇게 말한 건데?
배드 대작자.
배드, 배드워즈 제작자?
어.
그 사람한테 네가 말하면 그 사람 그 들려? 그 말이 그 사람한테?
아니, 핑이 있어 원래.
핑?
어.
어.
그것 때문에 버그 때문에 날아가거나 죽거나 한 번에.
몰랐지, 핑이 있는지.
그래서 애들이 떨어져서 죽는 경우가 많아.
응, 응,
특히 삼십 대 삼십. 애들이 우당탕탕 전쟁을 하러 가지?
응,
막 땅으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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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떨어져.
응. 그리고 기다리지 계속 뚝배기 뚝배기 한다고?
어, 다 떨어져.
음, 파레트를 반은 여기 같구나.
바게트 트트트트트 파리 바게트. 둘이 없네 셋이 없네 넷이 없네 그나마 여행 어때? 아빠 진짜 못생기게 보이구만.
이제 근데 그거 꼭 과열대 때문에 좀 차갑게 해줘야 돼.
안녕. 아빠 천 곱하기 영이나 천 곱하기 영은 뭐야?
응.
영.
영,
영 곱하기 영이 영이고 무조건 만 곱하기 영이 들어가도 무조건 영이야. 일 곱하기 이는 이.
이. 자, 우리 그럼 구구단 대결하자.
아니야.
삼, 육.
삼육 삼육 잠깐. 십팔
어우, 다음 이제 아빠한테 문제네.
오구
오, 구, 사십오.
사
그럼 해볼게. 칠, 이.
십사.
오,
아빠 구구
팔십일. 이제 아빠도 해볼게.
아
팔, 이.
십육.
어, 너 팔 단도 알아, 이제? 어떻게 알아, 팔 단? 팔 단도 사실 배웠지, 너.
아니 안 배웠는데. 봐봐.
공방에서 배운 거 아니야?
팔 단 팔, 이, 팔, 팔이 여기 내가 팔에서 이를 뺐잖아.
어, 어, 음, 음,
그래서 나머지 팔을 십으로 만들었잖아.
어,
얘는 여섯 개가 남았잖아.
어, 음, 음.
여기다 더해봐. 십육.
그치. 그럼 팔, 삼, 팔, 삼.
어? 이십사.
오,
내가 내야지.
어, 그러네. 니가 내.
팔, 오,
사십, 팔, 육에, 팔, 육에.
팔, 어? 사십팔.
오.
아빠!